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한치 앞을 내다보고 싶은 게 나약한 인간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연말이나 연초가 되면 점집을 찾거나 타로점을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불안한 미래를 내다보며 지금의 나의 삶이 좀 더 잘 되기 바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런 것을 찾는 것이죠. 이스라엘에 점집이 있을까요? 타로점을 보는 그런 곳이 있을까요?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점집이 이스라엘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이 그것을 강력히 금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서 18장 10절 12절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팬데믹의 영향이 있어서 희망찬 새해라기보다는 그 다른 어떤 해보다도 좀 조심스러운 그런 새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새해의 희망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고 있는 권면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전제는 제사를 드릴 때 가장 마지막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포도주나 올리브 기름, 그것을 붓는 의식입니다. 바울은 그의 삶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았습니다. 그는 순교당하기 전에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권면의 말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자, 이 말씀, 이 표현에서 우리는 바울의 삶의 기준점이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됩니다. 그의 삶의 현재는 하나님 앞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미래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세상 한복판에서 움직이고 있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바울은 동일한 삶의 기준점이 디모데에게 있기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4장에서 크게 두 가지 권면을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성경 말씀이 삶의 원칙이 되도록 가르치며 권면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런데 힘써 오래 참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라고 권합니다. 왜 이 일들을 힘써 오래 참음으로 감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요즘 많은 지식인들이 성경을 구시대 유물처럼 여깁니다. 과거 한때나 통했던 그러한 가르침이라고 그렇게 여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욕망을 실현해 줄 그러한 사람들의 말을 따릅니다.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러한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또 가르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 번째 권면을 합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바울은 지금 이 권면을 로마의 감옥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간 전도자의 일을 하면서 숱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 그가 디모데에게 너도 나처럼 살아라. 너도 나처럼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해 덕담으로 고난을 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그 덕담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그렇게 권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7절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자, 바울이 확신했던 것이 있습니다. 고난을 참으며 선한 싸움을 감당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바울은 확신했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고난을 받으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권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선한 싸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의 방향대로 가기 위해서 애를 쓰며 그렇게 나를 쳐서 복종하는 그런 싸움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싸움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에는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는 사람입니다. 섭리라는 말은 요즘 우리 아이들은 잘 모를 텐데요. 섭리는 세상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전 과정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전 과정을 섭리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토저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최고의 길을 허락하신다. 때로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이 믿음을 놓치지 말라. 보이는 삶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라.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것, 그것은 성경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요구되었던 전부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토라 포션에는 임종을 앞두고서도 하나님의 그 섭리를 따르고자 했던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창세기 48장 5절 6절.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자, 누가 누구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까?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은 그 요셉의 아들을 자기의 아들로 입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그냥 단순합니다. 야곱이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 전 민족, 전 세대를 통해서 계속 이루어져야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구별해서 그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이제 나오는 것입니다. 창세기 48장 20절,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자, 이 구절이 조금 이렇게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번역이 조금 매끄럽지 않습니다. 근데 이 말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를 축복할 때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이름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녀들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너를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앞으로 기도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씀처럼 오늘날 유대인들이 매주 샤밧 저녁, 금요일 저녁이죠. 그때 자녀들을 축복하는 그러한 시간이 있는데 그때 바로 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딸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과 레아와 같이 되게 하기를 원한다. 이들은 믿음의 조상, 가장 유대인들에 있어서 이 영어로는 matriarch라고 합니다. Patriarch, 그 믿음의 조상 말고 엄마 계열의 믿음의 조상들이죠. 그리고 아들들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에브라임과 므낫세 같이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자, 왜 아들들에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까요? 왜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되기를 기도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싸우지 않고 서로 우애했던 최초의 유대인 형제라는 것입니다. <laughs> 유대인들이 이게 좀 뭐라 그럴까, 말빨도 좋고요. 서로 의견도 강합니다. 그래서 형제들끼리 서로 싸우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들의 바램은 자녀들이 싸우지 않고 서로 우애하는 것, 그것을 지켜보는 것이 큰 바램 중에 하나죠. 두 번째 이유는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스라엘 땅이 아닌 우상숭배로 가득했던 이집트 땅에서 신앙을 유지하며 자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과 환경의 영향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었지만 그 속에서도 부모의 신앙을 잘 이어받은 자로 자랐기 때문에 그렇게 되라고 유대인들이 자기 자녀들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사실 자녀들은 세대가 지나면서 부모 세대의 뜨거웠던 신앙을 이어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야곱의 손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다른 아들들처럼 12지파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한 세대를 뛰어넘은 것이죠. 그래서 야곱의 세대와 바로 이어지는 그러한 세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이처럼 하나님 신앙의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신앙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잠재력 이상으로 지파의 반열에 오르게 된 것이죠. 이렇게 된 것처럼 이러한 축복이 우리 유대인들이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축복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있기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운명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라. 그리고 너의 잠재력 이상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러한 뜻으로 매주 샤밧 저녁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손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한 다음에 이번에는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아들들을 부릅니다. 창세기 49장 1절 2절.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자, 1절에서 야곱은 후일에 당할 일을 아들들에게 전해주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2절을 보면 후일에 당할 일이라는 그 표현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왜 없을까요? 그 이유를 랍비들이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랍비들은 여러 가지 사소한 부분도 계속해서 자신의 생각으로 발전시킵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유명했던 랍비 라시는 이 구절을 이렇게 주석에서 표현합니다. 야곱은 후일에 당할 일을 밝히려고 시도했지만 하나님의 임재, 슈카이나가 그에게서 물러갔다. 그래서 그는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야곱은 미래를 미리 내다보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알려주길 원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랍비 조나단 삭스는 이러한 사실이 유대인의 영성의 가장 근본적인 특징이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즉 유대인들은 인간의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믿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 신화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지만 고대 그리스인들은 운명을 믿었습니다. 델포이에서의 신탁은 그들의 운명이 되었죠. 그 운명을 피하려는 모든 시도들은 다 헛것이 되고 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 고대 그리스의 비극이 탄생했죠. 그런데 성경에는 비극이라는 단어가 없다고 합니다. 이것이 헬레니즘과 헤브라이즘의 큰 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과 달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운명을 믿지 않습니다. 운명을 피할 수 없는 것으로 그렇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운명을 자신이 선택하고 개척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 예로 히스기야 왕을 들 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을 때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열왕기하 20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자, 죽음을 맞이하라라는 게 히스기야 왕에게 떨어진 하늘의 신탁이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자신에게 떨어진 이 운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통곡합니다. 그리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의 운명을 바꾸게 됩니다. 15년 더 그의 생명이 연장받게 된 것입니다.
조나단 삭스가 다시 말합니다. 미래가 이미 기록되었다고 믿지 말라. 그렇지 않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운명도 우리가 도전할 수 없는 예측도 없다. 우리는 실패하도록 운명 지어져 있지 않다. 또한 우리는 성공하도록 미리 예정되어 있지도 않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리가 미래를 만들기 때문이다. 우리의 선택, 우리의 의지, 우리의 끈기와 살아남기 위한 우리의 결단으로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만든다. 유대인들의 그 자부심이 느껴지는 그러한 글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상당히 성경적입니다. 지금 세상이 불안하다 보니 각종 미래 예측서들이 나옵니다. 갑자기 살기가 힘들어지니까 운명을 알기 위해 운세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운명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사람들은 숙명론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을 내가 선택하거나 변화시키려는 그런 강한 의지는 사라지고 주어진 운명 앞에서, 그 해의 운명 앞에서 혹시 내가 잘못되지 않을까 벌벌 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점쟁이에 의지해서 그의 운명을 바꿔보려고 굿을 하거나 또 부적을 사기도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이 숙명론은 한마디로 말해서 불신앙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끈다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미래의 일에 관심을 가지며 그래서 운명과 예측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 섭리가 향하는 방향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의 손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와 관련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만, 나쁜 일은 다 비껴가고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기대했던 그것이 틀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혹독하게 나의 삶에 임할 때 우리는 낙심하며 시험에 빠질 수 있죠. 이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심령에 차곡차곡 쌓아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용량을 키워놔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것을, 그 원리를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성경 읽기를 강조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요셉이나 야곱의 삶에 일어났던 혹독한 그 고난의 시간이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들의 고난은 결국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예비된 섭리의 시간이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바울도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았기에 <clears throat> 그도 조상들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운 것입니다. 그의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갔던 것입니다. 성경의 믿음의 인물들은 하나님의 섭리의 그 거대한 일부분을 살다 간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고난이 힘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 역시 하나님 나라 그 섭리의 작은 일부분을 지나가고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주목하고 산다면 변화가 많고 불안정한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어서 잘 나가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신앙의 본질은 아닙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섭리를 주목하며 그 방향에 맞게 내 삶의 방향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운명과 환경을 거슬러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는 것입니다. 때로 그것이 세상의 방식과 질서를 거스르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어 보이고 고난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기꺼이 받으며 선한 싸움을 감당할 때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또 결국에 의의 면류관을 받는 그런 삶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시편 33편 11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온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헛된 것을 꾸밀지라도 오직 여호와의 계획이 영원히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주변 세상 문화에 꺾이지 않는 믿음의 세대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적 잠재력을 극대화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선한 싸움을 감당하는 세대로 일어나야 합니다. 운명에 맡겨 살지 않아야 합니다. 세상 우상 문화에 지배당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주목하며 그 방향을 알기 위해 말씀을 알고 기도하는 세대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섭리를 주목하며 살도록 우리도 이 유대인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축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처럼 주변에 영향받지 않고 이 시대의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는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않고 이들이 영적인 잠재력을 다 발휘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십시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들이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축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더 큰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했던 권면, 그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새해 덕담으로 그렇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고난을 받으십시오. 전도자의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모든 직무를 믿음으로 끝까지 감당하십시오.
바라기는 이 바울의 고백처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의 섭리의 방향으로 나의 달려갈 길을 전심을 다해 달려가는 올 한 해 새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